스물네 개를 다 끌 건 아니고 그냥 여기에 스물네 개 점이 있다. 그럴 때, 음, 그 세 꼭지점을 원래는 이름이 없겠지만 여기 보면, 아, 그냥 할게요. 얘가 A가, 꼭지점 A가 되고 B가 되고 C가 되는 이런 어떤 삼각형이 있다. 여기서 여기다 해서 좀 애매하네. 하여튼 요런 정도, 요런 정도. 그러면 맞은편에다가 여기에, 여기에 들어가야 될 맞은편이니까 small a 할게요. 여기 <clears throat> 그냥 합시다. B, C. 세 변의 길이가 루트 이 이상, 루트 이가 되려 그러면 구십 도죠. 구십 도가 되려 그러면 여섯 개에 걸쳐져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 사이에 정확하게 다섯 개가 있으면 구십 도가 되는 거죠. 그러면 루트 이 이상이 되려 그러면 사이에 다섯 개 이상이 들어있어야 되고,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다섯 개 이상, 여기도 다섯 개 이상 있으면 우리가 원하는 상황이에요. 위치 잡는 게 좀 애매하지만 뭐 전체적인 개념이 이렇습니다. 그러면 총 스물네 개 점 중에서 꼭지점 에이비씨를 빼고 나면 일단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이십사에서 삼을 뺀 이십일이 돼야 되겠죠. 이렇게 생각을 해도 괜찮을라나 모르겠는데, 한 꼭지점, 원래는 꼭지점이 이름이 없을 텐데 한 꼭지점 지정해 볼게요. 한 꼭지점 결정. 나는 이 점에서부터 삼각형을 한번 만들어 볼란다. 그럼 얘는 스물네 가지가 되겠죠. 피원부터 해서 이 예시를 그냥 피원이라는 점에다가 A를 난 딱 선택을 했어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사이에 비씨에 대해서 이 간격을 결정해 줘야 되는데, 얘 에이비씨 관계가 결정이 되면 얘는 자동적으로 결정이 되겠죠. 에이비씨 합은 이십일인데 적어도 다섯 개 이상이니까 오를 빼주면 얘는 에이 마이너스의 오, 비 마이너스의 오, 씨 마이너스의 오, 그러면 저기 이제 빈칸에 들어가야 될 남는 점은 삼 에이치 육, 삼 에이치 육, 구, 팔, 팔 씨 육, 팔 씨 이, 사, 칠, 이, 이십팔. 자, 이렇게 결정이 되었을 때 한 예시를 들어볼게요. 나는 피원에서 시작을 할래. 얘가 스물네 가지 중에 하나인 거잖아. 그 다음에 다섯 개, 여섯 개, 한 일곱 개 정도 칠 더할까요? 그럼 얘가 피의 팔이다. 그 다음에 육 정도 더하면 피의 십사다. 십오 합시다. 십오다. 그러면 어떤 이 나는 피원에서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래 라고 해서 삼각형을 만든 게 이 한 경우 중에 뭐가 있냐 그러면 피팔이랑 피십오가 되도록 남는 개수가 결정이 되어 버리면 이런 삼각형이 결정이 되겠죠. 얘가 중복이 몇 개 있겠느냐라는 거죠. 피 일로 만들어지는 것 중에 팔이랑 십오로 쓰는 것 중에서 한 꼭지점을 결정한 이 이십사 개의 시작 포인트 중에서는 피원에서 출발하는 것도 있고 피팔에서 출발하는 것도 있고 피의 십오에서부터 그림 그리는 것도 있겠죠. 이 속에 이 삼각형이 들어있다면 피팔 속에도 뭐가 있겠어? 일이랑 십오를 데리고 오는 게 있을 거고 십오를 가지고 만드는 삼각형 중에서도 일, 팔을 데리고 오는 애가 있을 테고. 그럼 이 여기서 말하는 이십사랑 이십팔이랑으로 만들어지는 모든 삼각형은 세 개씩 중복이 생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이렇게 생각하는 게 최선인 것 같아요. 가장 짧게. 그래서 계산을 하면 얘가 이백이십사가 될 것이다. 이렇게 갖고.